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시에 살고 있는 만 육십오 세 단독 가구입니다. 국민연금 이외에 특별한 소득이 없어서 기초연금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얼마 전 기초연금에 탈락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신청한 지 두 달 만에. 담당 공무원에게 탈락한 이유를 물어보니까 재산과 소득이 많아서 소득인정액이 기준금액을 초과했다네요. 아이고 참, 전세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과 국민연금 백만 원이 재산과 소득의 전부인데 그럼 제가 기초연금에도 탈락할 정도로 부자라는 얘긴가요? 서울에 사는 내 친구는 십억 아파트 살아도 기초연금 잘만 받던데 참 어이가 없네요. 정말 제가 부자라서 기초연금을 못 받는 건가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기초연금 수급 대상은 신청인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평가해서 선정하고 있는데요. 평가 방법에 참 문제가 많습니다. 오늘은 전세에 살고 계신 의뢰인께서 왜 기초연금에 탈락하셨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의뢰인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만 육십오 세 단독 가구시고요. 재산은 경기도 성남시에 아파트 전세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과 주택청약예금 천만 원이 있고 소득은 국민연금 백만 원이 전부이십니다. 오늘 의뢰인의 사례에서 눈여겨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는 첫 번째, 전세보증금의 일반재산 적용 방법입니다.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을 때 시가표준액을 적용하는 것처럼 공제 혜택이 있는지, 그리고 지역별 기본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는지입니다. 다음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청약예금 천만 원은 일반재산일까요? 금융재산일까요? 금융재산이라면 기본공제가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핵심 포인트는 국민연금 백만 원은 기본공제가 있을까요? 있다면 얼마를 공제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 오늘 의뢰인의 기초연금 탈락 이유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의뢰인의 소득 인정액을 알아야 합니다. 소득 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소득평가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의 소득은 국민연금 백만 원이 전부이신데요. 국민연금은 안타깝게도 기본공제가 없으므로 그대로 백만 원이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소득평가액은 백만 원입니다. 이번엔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재산은 전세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과 주택청약예금 천만 원이 있으신데요. 먼저 전세보증금은 기본공제 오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에 오 퍼센트를 공제하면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주택청약예금은 집을 마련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므로 금융재산이 아닌 일반재산에 포함돼서 기본공제 없이 일반재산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일반재산은 오 퍼센트 기본공제한 전세보증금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주택청약예금 천만 원을 더하면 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되고, 여기에 지역별 기본공제 중소도시 기준 팔천오백만 원을 공제하면 이억 오천칠백오십만 원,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하면 천삼십만 원이 되고, 이것을 다시 십이 개월로 나눠주면 팔십오만 팔천 원. 오늘 의뢰인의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팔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제 소득인정액을 구할 수 있겠네요. 먼저 계산해 두었던 소득평가액 백만 원에 재산의 소득환산액 팔십오만 팔천 원을 더하면 백팔십오만 팔천 원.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소득인정액 백팔십오만 팔천 원은 단독가구 연금 기준액 백팔십만 원을 초과하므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아니십니다. 안타깝네요. 오늘 의뢰인께서 재산과 소득이 많지 않음에도 기초연금에 탈락하신 이유를 분석해보면 첫 번째 이유는 전세보증금 기본공제 오 퍼센트에 있습니다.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집값을 시가 기준이 아닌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를 기준으로 반영합니다. 그것도 전년도 공시가를 기준으로 말이죠. 따라서 사십, 오십 퍼센트의 기본공제 효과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보증금은 기본공제를 오 퍼센트밖에 안 해주고 소유하고 있는 집은 사십, 오십 퍼센트나 공제해주고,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경우도 삼억 오천만 원 전세가 아닌 삼억 오천만 원 아파트를 소유하셨다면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충분히 되실 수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일반적으로 전세 사는 사람보다 집을 소유한 사람이 더 부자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오늘 의뢰인께서 기초연금에 탈락한 이유 두 번째는 기초연금을 추납까지 해서 백만 원으로 높인 데 있습니다. 국민연금엔 다른 소득과 재산에 모두 적용되는 기본공제가 한 푼도 없습니다. 근로소득은 기본공제 백삼만 원에 추가공제 삼십 퍼센트가 있고 임대소득엔 필요경비 사십이 점 육 퍼센트 공제, 이자소득엔 기본공제 월 사만 원이 있습니다. 오늘 의뢰인께서 만일 국민연금 추납할 돈으로 다른 곳에 투자했더라면 기초연금 수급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을 것입니다. 국민연금 의무가입시키고 임의가입 추납 등 안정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하다고 어르신들을 유혹해서 가입시켜놓고는 이제 와서 소득이 많아서 기초연금 못 주겠다고 하니 너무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오늘 의뢰인께서 전세보증금으로 집을 사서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시더라도 국민연금을 백만 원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감액으로 인해 매달 십만 원씩 기초연금이 깎이게 됩니다. 추납을 하지 않았다면 깎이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이런 내용을 설명하지 않고 추납과 임의가입을 홍보하고 권유하는 국민연금공단은 정말 반성해야 합니다.
집주인은 기초연금 받고 세입자는 기초연금 못 받고 이게 말이 되나요? 더구나 국민연금 열심히 낸 사람을 이렇게 바보로 만들다니 너무 화가 납니다. 차기 정부에서는 이렇게 불합리한 연금 제도를 모두 뜯어고쳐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리고 정보에 어두운 노인들을 위해 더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소득과 재산을 계산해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선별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 아닐까요? 차기 정부의 연금 정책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